예, <clears throat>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좀 논행운론에서 좀 미비점이 있어서 번호를 붙이는데 미비점이 있어서 다시 논행운론으로 한번 왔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그리고 육친론은 뺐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문입니다. 지금 논 행운 그래서 원문인데 원문은 그대로 놔뒀습니다. 운을 보는 데 있어서는 사주와 간명하는데 더불어 운에서는 무입법, 다른 법은 없다. 간명에서 사주와 간지를 보는데 배월령에서 희기가 나누어진다. 그래서 취운에서 즉 운의 간지를 보고서 반가운 것과 꺼리는 것이 있음으로써 됨으로써 기릉이 판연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1번을 읽겠습니다. 하위희 무엇이 반가운 것인가 라고 해서 1번이죠. 여기 1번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제가 나누겠습니다. 이제 명중의 소위신은 아득, 내가 얻어서 조지자. 뭘 돕는 거예요? 뭐요? 원력을 돕는 자. 비가 오네요, 갑자기. 원력을 돕는 자가 바로 그것이다. 시하라 라고 해서 지금 이게 1번을 처리 이렇게 작은 거로 했습니다. 그래서 1번 작은, 큰 1번에 가로 1번을 했고요. 네, 가로 1번, 가로 2번, 가로 3번, 가로 4번, 가로 5번, 가로 6번, 가로 7번. 그래서 끝나고요. 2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엇이 꺼리는가 라고 해서 이렇게 두 번째 나오는 거예요. 무엇을 꺼리게 하는가 라고 해서 명중에 꺼리는 것은 내가 까꾸로 써갖고 시작, 그걸 그에게 베풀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뭐예요? 만약 여 해서 이게 1번이어야 되는 건데 갖다 그랬어요. 예, 1번을 이걸 넣어야 돼요. 여 정관 무인인데, 그래서 이걸 좀 다시 한번 더 고치겠습니다. 예, 엔터를 치고요. 마치 무엇을 꺼리는가 라고 해서 그거는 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예. 제가 이렇게 자꾸만 교정을 봐오는데도 자꾸만 뭐죠? 고칠 게 이렇게 있네요. 예. 무엇을 꺼린다고 하는 것인가? 명관대 꺼리는 것은 나에게 거역을 하는 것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 지우면 되죠. 만약에 그래서 이렇게 쓰면 지우기. 만약에 정관격에 인성이 없고 구신이 없는 거죠. 구신이 없는 거죠. 운하에서 상관운이 오는 경우, 이건 격용신으로서 이게 1번이에요. 첫 번째. 이게 1번. 자꾸만 고쳐나갑니다. 네. 그리고 요게 2번이 됩니다. 네. 만약에 식신이, 재성에서 식신이 투철하지 않았을 때 행운이 살로 가는 경우, 이것 격용신을 설한다. 설해도 좋죠. 3번. 아, 좋은 게 아니죠. 예, 3번. 또 인수에 관을 쓰는데, 이게 와서 운에서 관을 합관하는 거, 격상신을 묶는 거예요. 4번. 대살에 운성으로 가는 것. 5번. 이걸 또 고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6번 해서 경우의 수를 이렇게 쭉 제가 적어놨습니다. 7번, 네, 8번, 네, 끝이죠. 네. 네. 이건 모두 다 잘못된 것이다. 폐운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3번째가 되나요? 오늘 세 번째를 할 거예요. 아, 이거 아주 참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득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3번을 여기다 써놓고 여기 지금 나누겠습니다. 나누는데 뭐 1번, 2번으로 나눈 거예요. 자, 반가운 것 같으면서도 실제로 꺼리는 것이 있는 것은 어째서인가 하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여기 이렇게 원문이 있어요. 만약 관성이, 그러니까 이제 일주를 제껴놓은 거예요. 관성이 인성을 보고 인성운을 만났는데 본명에서 합의되어 있다. 본명이 합의되어 있다. 이걸 뭔 소린지 자꾸만 몰랐어요. 그랬더니 이미 본명이라면 이 건명을 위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명에서 합의되어 있다는 것은 재성이 합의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성이 합의되어 있으니까 인성이 오면 어떻게 해요? 그 재성이 말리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관성이 뭐예요? 재생관, 관생신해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운에서 꺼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인성운은 임계수인데 대운에서 맞이하면 일주와 합을 한 재성이 재극인하는 형상이 일어난다. 건명의 경우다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바로 이 경우예요. 제가 고민을 해서 만들었는데 갑목일주예요. 그리고 이게 관성이잖아요. 그럼 토생금 금생수 안 되는 거죠. 괜찮은데 여기서 만약 인성운이 또 들어오면 뒤로 들어오면 좋은데 앞으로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항상 대운이라는 건 앞으로 오니까. 이런 때는 계수 임계수가 들어와서 이 뭐죠? 재성한테 깨진다 라는 소리예요. 예. 그 소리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근데 또 두 번째, 인성이 인성격이죠. 근데 관성운을 만나요. 근데 본래는 명에서 본명은 살을 쓴다는 거예요. 이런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게 했는데 제가 아무리 만들려고 해도 못 만들겠어서 이땐 나고씨를 도움을 받았어요. 도저히 안 돼서 이 경우는 나고씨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고가 설명을 했어요.
인성을 쓰는데 운에서 만난 거예요. 운에서 관을 만났어요. 그럼 본래는 기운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원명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살이 중요해요. 그리고 일주가 가벼우면 인성을 써갖고서 화살을 하잖아요. 그러면 좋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겁도 있고 하니까 인성도 있고 겁재가 있다면 일주를 도와서 아름답다. 그런데 재행관살을 하게 되면 이거 관살이 아니죠. 그냥 관으로 봐야죠. 왜냐면 여기는 살이라고 그랬군요. 예. 살로 흐른다면 모두가 비소의, 모두 마땅치가 않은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비지, 가리키는 게 아니다. 관살 혼자로도 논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 맞아요. 네. 살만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걸 화살을 하는 거예요, 인성을. 근데 거기서 다시, 예, 살을 대운에서 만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이해가 가시겠죠. 참, 그래서 이걸 사주를 또 만들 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놔두고요. 그런데 또 4번. 자, 마치 끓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반가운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위에 건 뭐예요? 마치 좋은 듯한데 이렇게 반가운 것 같은데, 이게 반가운 것 같아 귀신은 끓인다는 거예요. 어쩌니 그러냐, 아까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치 끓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운에서 반기는 게 있다. 이건 어떻게, 어떤 것인가? 만약 관성에서 관격에 이 저기에요, 대운에서 상관을 보고 있어요. 근데 명에 인성이 딱 투출해 있으면 이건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아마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정관격이죠. 이건 인성이죠. 예, 인성인데 여기 바로 뭐가 있어요? 정관이 있죠. 예, 정관이 있을 때 상관이 오는 거죠. 상관이 오면 상관이 대운인가요? 이럴 때 꺼리는 것 같지만 어째서 반기는가죠? 다시 한번 설명할 때 관에서 상관을 만났는, 운에서 상관을 만났는데, 이 인수가 투출하면, 예, 여기 인수가 투출해 있죠. 그러면 요 신금은 그냥 놔둔 거야. 사실은 괜히 쓴 거죠. 이렇게만 해서 연으로 써놓을게요. 괜히 헷갈리니까요. 연이 없어도, 예, 없어도 이건 정관격이잖아요. 정관격인데 만약 대운에서 마찬가지예요. 이게 살이 올라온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 가정하에 여기다 신금을 써놨는데 뭐 그럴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놔두면 이건 정관격이고 계수가 여기 딱 인성이 투출해 있잖아요. 그럼 이거 상관이 들어와도 아무 걱정 없다는 거예요. 꺼릴 것 같지만 어떤 신금을 써놔도 아무 관계는 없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들어오는 대로 그냥 이렇게 놔둘게요. 예, 신년에서 놔두면 이렇게 들어오면 정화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계수 인성이 막아줘요. 예. 재행에, 그러니까 재성이 행하기를 제격에 행하기를 사륜으로 흐른다는 거죠. 두 번째, 사륜을 만나면이라고 할까요? 흐른다는 것보다, 그럼 이게 재성살이 되는 거죠. 그러거나 명에서 식신이 있으면 식신생재로 되죠? 식신생재로 투출된 경우 사륜으로 흐르는데, 하면 이게 지금 사륜이 경금이에요. 경금인데 여기 지금 뭐예요? 여기 상관이 있죠? 그리고 요거는 정재죠. 그러니까 경금이 들어오면 요 상관이 막아준다는 거죠. 예. 사륜으로 흐를 때 투식, 식신이 투출한 종류다. 이거 식신을 쓰게 되면 병화를 써야 되나요? <coughs> 이건 상관인데 식신을 쓸게요. 그럼 병화를 써야 되겠죠? 예. 식신은 병화니까요. 아, 이건 이따 쳐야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병화가 막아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5번 또 유행, 행, 천간으로서 이렇게 쫙 가요. 그러면 이건 적당하다는 거예요. 근데 불행지지, 이 지지로서는 마땅하지 않은 경우가 어째서인가? 지지로는 가지 못하는 건 어째서인가? 이건 마땅하게라는 소리가 들어가야 돼요. 마땅하게 가로 열고요. <clears throat> 가로 닫고요. 마땅하게 행하는데 지지로는 마땅치 못하게 <coughs> 마땅하게로 또 쓸게요. 여기도요. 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네, 그렇게 돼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되면 가지 못하는 것은 어째서인가 라고 해야죠. <coughs> 이건 그냥 이대로 해도 돼요. 말로 했나요? 제가 밑에다 넣었을 거예요. 넣었어요. 예, 넣었어요. 이걸 제가 이렇게 대운으로 천간으로 이렇게 병정화를 만나고 일주에는 지지로 사오화를 만나면 상충이 된다. 이건 누가 썼을까요? 아, 1번. 이게 뭐요? 병생자월 해년. 네, 병생자월 해년이면 지지로는 병정화가 이루면 관계없어요. 근데 사오화가 흐른 즉 상충이 된다. 뭐와? 해자와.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이렇게 되니 이 천간으로는 <coughs> 병정화가 들어와도 아무 관계없어요. 병일주가 자월에 태어나면 이건 뭐예요? 정관격이죠. 이랬을 때 정화는 쓸 수 있다. 그런데 지지로 사오화는 못 쓴다. 그런데 또 반대로 유행 지지로는 마땅하게 행할 수 있는데 이게 상구신으로 운이 흐르는데 천간으로는 마땅하게 불행하지 않는 것은 어째서인가? 예, 어째서인가? 만약 갑생 6월에 신금이 투출하고 관이 약할 때 어디서 신유, 지지로 신유금을 얻으면 관의 뿌리가 돼요. 그런데 천간으로 다 경신금이 흐르면 혼잡이 돼버려서 중관이 돼요. 관과 중관이 돼서 그런 유가 된다. 지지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예시된 명조죠. 이렇게 여기다 뽑아놨어요. 그럴 땐 이때는 신유 대운에는 관계없다. 그런데 천간으로 흐르면 관살혼잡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시명조. 그래서 오늘 강의는 요걸로 거의 마치고요. 지금 이게 5번, 6번까지 했나요? 7번, 8번, 9번, 11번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이제 다음 강의에 또 만들어서 제가 능력이 되는 한 마지막으로 강의를 끝낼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앞부분서부터 했으니까 시간이 좀 됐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강의를 이걸로 끝이도록 하겠습니다.